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주 안에 있을지니 주를 기대하며 오늘도 항상 기뻐하라 하시는 말씀 따라 기쁨의 길을 걷는 우리 모든 지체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이사야 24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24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땅을 공허하게 하시며 황폐하게 하시며 지면을 뒤집어 엎으시고 그 주민을 흩으시리니 백성과 제사장이 같을 것이며 종과 상전이 같을 것이며 여종과 여주인이 같을 것이며 사는 자와 파는 자가 같을 것이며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가 같을 것이며 이자를 받는 자와 이자를 내는 자가 같을 것이라. 땅이 온전히 공허하게 되고 온전히 황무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셨느니라. 땅이 슬퍼하고 쇠잔하며 세계가 쇠약하고 쇠잔하며 세상 백성 중에 높은 자가 쇠약하며 땅이 또한 그 주민 아래서 더럽게 되었으니 이는 그들이 율법을 범하며 율례를 어기며 영원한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그러므로 저주가 땅을 삼키고 그 중에 사는 자들이 정죄함을 당하였고 땅의 주민이 불타서 남은 자가 적도다. 새 포도즙이 슬퍼하고 포도나무가 쇠잔하며 마음이 즐겁던 자가 다 탄식하며 솟구치는 기쁨이 그치고 즐거워하는 자의 소리가 끊어지고 수금 타는 기쁨이 그쳤으며 노래하면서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고 독주를 그 마시는 자에게 쓰게 될 것이라. 약탈을 당한 성읍이 허물어지고 집마다 닫혀서 들어가는 자가 없으며 포도주가 없으므로 거리에서 부르짖으며 모든 즐거움이 사라졌으며 땅의 기쁨이 소멸되었도다. 성읍이 황무하고 성문이 파괴되었느니라. 세계 민족 중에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곧 감람나무를 흩음 같고 포도를 거둔 후에 그 남은 것을 주움 같을 것이니라.
이사야 1장에서 12장까지는 선지자가 죄악에 대하여 강한 어조로 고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다, 돌이켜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3장에서 우리 앞서 살핀 23장까지의 내용은 열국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고발에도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그들에게 심판이 내려지는 것을 말씀하셨고요. 이제 24장에서 27장까지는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제 묵시록 그러면은 계시록, 또 다니엘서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을 언뜻 생각합니다. 묵시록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세상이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자 밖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통해서, 우주 밖에서의 개입을 통해서 그것을 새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심판은 그간의 잘못에 대한 책망의 뉘앙스라면 묵시는 희망의 뉘앙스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이사야 소묵시록 역시 하나님 안에서의 희망의, 하나님이 어떻게 새롭게 하실 건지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기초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심에 있죠. 그러기에 그분의 절대 주권 안에서 그분이 창조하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신 분이 동시에 그 세상을 심판하시는 권한이 함께 주어져 있고, 하나님의 표면적으로는 심판 같아도 그 본뜻은, 하나님의 마음은 항상 보시기에 좋게 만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즉 심판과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개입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희망을 만들어 가시고 새로운 보시기에 좋게 하심의 역사가 세상뿐만 아니라 한 사람 개개인의 삶 속에도 반드시 그와 같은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손대시면 보시기에 좋게 되는 역사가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든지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그와 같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세상을 향하여 손대실 때 1절에 보면 공허하고 황폐하고 뒤집어 엎는 일들이 있습니다. 드러나는 모습들은 분명 하나님의 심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보시기 좋게 하는 것이라겠습니다.
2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독특한 말씀이 하나 있는데 6개의 쌍을 이루는 대조가 있죠. 백성과 제사장, 종과 상전, 여종과 여주인, 또 사는 자와 파는 자, 빌려주는 자와 빌리는 자, 이자 받는 자와 이자 내는 자가 같다고 하십니다. 이는 사람끼리 비교하면 차이가 커 보이지 않아요? 이자 내는 자와 이자 받는 자의 삶은 많이 달라 보입니다. 건강한 자와 약자가 있습니다. 잘 풀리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두 사람의 차이가 얼마나 클까요? 같다는 것입니다. 그 근본이 같다는 것입니다. 옆에서 보면 누구는 커 보이고 작아 보이는데 저 하늘 위에서 보면 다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아 보이지 않아요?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다 죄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 모두는 메시아가 필요하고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갈 때 가장 잘 살아가는 것이 사람이라는 그 근본에는 한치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람끼리 비교하며 크고 작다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도 당신도 죄인이요 예수가 필요하고 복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 그분의 존전 앞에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 사이에 커 보여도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그 세상을 책망하시고 심판하시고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데, 그렇다면 이와 같은 심판이 왜 내렸나 보니까 5장 후반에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율법을 범하였고 율례를 어겼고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세 가지 표현이 그거 같아 보이지만 조금 구분해 보면 이런 것입니다. 율법을 범했다는 것은 율법은 하나님으로부터 시내산에서 받은 것을 얘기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장 기본 언약을 얘기하는 게 율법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지탱하는 근본 원리가 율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율례는 하나 더 나간 것입니다. 그 율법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율법 아래서 바르게 작동하는 양심이 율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마땅한 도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도리, 사람과 사람 사이의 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도리들이 이제 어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깨뜨렸다.
구약에 보면 구체적으로 이제 모세의 언약이라든지 노아의 언약이라든지 이런 언약들이 있습니다만은 좀 더 여기서 표현은 깨뜨렸다는 것이죠. 그 뉘앙스가 앞에 율법을 범하고 율례를 어기고 나서는 이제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적으로 그까진 건 무슨 소용이 있어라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려버리는 모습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로부터 내려졌다고 하냐면은 하나님과 관계의 언약과 마땅한 도리들을 그 마음들이 깨어졌기 때문이다. 우리 어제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은 역할이 아니라 그 중심을 드리는 것이라. 그 마음이 깨어졌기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새로운 심판을 행하셨다. 그 결과가 이제 7절 이하에 쭉 소개되고 있는데 정리해 보면은 크게 하나는 추수의 기쁨이 사라졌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공동체가 함께하는 기쁨이 사라졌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8절 9절에처럼 노래하는 기쁨이 사라진 것입니다. 기쁨이 사라진 인생이 되어버렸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우리의 모든 삶 결국은 많이 가지고 많이 이루고 뭔가를 높이 오른 것 같은데 기쁨이 사라지는 삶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 우리에게 가장 기쁘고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과 함께 오늘 우리 앞에서 살폈던 것의 반대기를 통해서 곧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그 율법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꾸고 우리 그 중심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늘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기쁨이 가득한 삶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주신 말씀들 붙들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되는 24장에서 27절의 말씀, 27장의 말씀은 묵시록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스스로 자정할 수 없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의 이제 외부적인 간섭하심이 들어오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책망도 하시고 심판도 하시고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영적인 수술을 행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전에 돌이킴이 복된 거 아닐까요?
말씀이 있을 때 돌이킴이 복된 것이죠. 하나님이 책망하시고 마음을 흔드실 때 깨닫는 자가 복된 것이겠죠. 결국은 하나님의 영적인 수술 앞에 나가기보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 들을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드실 때 깨닫고 돌이킬 줄 아는 자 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잘 정돈된 삶 살게 하여 주셔서 나의 삶 속에, 나의 가정 속에 때를 따라 거두는 결실의 기쁨도 있게 하여 주시고 함께 살아가는 기쁨도 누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손속에 희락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다시 그 기쁨을 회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날마다 함께 하신다는 주님과의 그 동행 속에서 크게 기뻐할 줄 아는 그런 신앙의 길 걸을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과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가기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기쁨이 있습니까? 처음에는 얻은 것으로 인하여서, 높아짐으로 인하여서, 잘됨으로 인하여서, 나의 뜻이 이루어짐으로 인하여서 기쁜 것 같은데 금세 사라져버린 메마른 기쁨 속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들, 추수의 기쁨이 사라진다고, 놀이하는 기쁨이 없다고, 함께하여도 기뻐하지 않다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혹 하나님 너무나 지나친 분주함과 아버지 하나님 뭔가를 이루기 위한 우리의 욕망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우리의 심령 속에서도 기쁨이 사라진 삶 되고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책망하실 때 돌이킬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 심령들이 귀경되어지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국 하나님의 영적인 수술대 앞에 서는 자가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예배로, 찬양으로, 믿음의 교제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이킬 줄 아는 그런 분별이, 그런 지혜와 그런 아버지 하나님의 영적인 깨어있음이 우리에게 있도록 주께서 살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빛을 허락하셔서 돌이킬 줄 아는 자요, 볼 줄 아는 자요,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자요 삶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와 가정들이 하나님의 기쁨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하셨던 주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와 가정 속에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